I B B. 오랜만입니다. 오늘 CD 리더를 했어요. CD 리더라도 네, 오늘 해줬어요. 오늘 나는 오늘 나는 CD도 해줬어요. 너네 했습니다. 너는 CD하도 너는 내년에 샀어요. 2013년도 2013년 안양해사학교 또 나는 하나부족 하느라고 나는 2015년 저는 2015년에 됐어요. 나는 2016년이라도 나도 2017년에 나왔었습니다. 네, 오늘도 나는 안양해사학교 댄스 드리머 나왔고, 네, CD도 가지고 너는 많이 했습니다. 네, 오늘도 11이 해가지고 CD 임장저녁 했었어요. 나는 다음에는 나는 그대로 나는 트와이스 누나도 디디으 디디으 나무해 나무해 누나들도 나는 지리저 보내 지리저 보내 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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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라르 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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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두두두 하하 이런 노래 나왔어요. 나는 계속 많이 나왔어요. 나는 임전저연 이 노래도 야리비유 나니 니가 봐 이노래도 임전저연 이 노래도 나는 노래 봐도 나는 시리 해전을 해주고 너무 너무 좋아해요. <laughs> 또 나는 2018년 나는 워터걸스 노바디 나는 아리 노바디 노바디 원즈 는 나왔어요. 나는 봤다. 2009년 2010년도 가라 가라 하도 소녀시대 나왔어요. 나는 소원을 말해봐. 나는 가라 엄나봐 세네 제티집 날 잡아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에비라리 비리 에비라리 비리 짜비 짜비 짜비야 또 나왔어요. <laughs> 또 나는 2018년 트와이스 나는 방탄소년단 나는 아니야 해서 조도선을 해줬어요. 나는 지기 나는 방탄소년단 비단눈물 비단눈물 고물. <laughs> 나는 조현주는 했어요. 나는 그 팀이 있는 여자 어머님 여자야 나도 메로는 나도 해줬어요. 나는 유수는 아니네요.
나는 2018년 나왔고 나는 2013년도 나는 CD를 또 나는 2009, 2008년, 2009년, 2010년도 나도 워터걸스 나는 가라 나도 소녀시대는 나도 나는 워터걸스 이는 또 나는 워터걸스 소녀시대 나는 가라 나는 송주 방탄소년단 트와이스 나는 임전정으로 나왔습니다. 네, 나는 내년에도 엄청난 내년을 해줬어요. 나는 나도 CD를 사도 나는 또 해줬고 나는 다음에서 CD 많이 만나졌어요. 네, 또 다시 만나서 오래오래 가지고 나는 그냥 만났습니다. 잘 고왔습니다. 네, 오늘도 봐요. 나는 정말도 엄청난 나는 CD는 눈높이 CD는 나는 마술왕 CD도 나는 나도 <laughs> 나 엄청난 내가 합니다. 네, 오늘도 다시 거됐습니다. 어래 나는 원래 <laughs> 다음에서 하세요. 오늘은 오늘 돼요. <laughs> 네, 오늘도 다시 만나서 CD 사고 노래 사고 CD 제작할게요. 네, 오늘도 댓글 달았습니다. 댓글 달았습니다. 알림 설정 따라따라 따라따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행복한 되세요. 안녕.